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충남 홍성군 갈산면, 전원주택매매, 단독주택급매매, 시골집, 귀농귀촌주택매도. 토지는 총 네 필지로 대지 팔백오십오 제곱미터 이백오십구 평, 밭전 구백십팔 제곱미터 이백칠십팔 평, 임야 삼백팔십오 제곱미터 백십육 평, 도로 백삼십오 제곱미터 사십 평으로 총 이천이백구십삼 제곱미터 약 육백구십오 평입니다. 밭전과 임야는 추가로 건축 가능합니다. 주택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준공되었고, 남향으로 넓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보조주방이 있습니다. 등기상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별도 서비스 면적으로 이 층 다락방 열두 평, 바베큐룸 여섯 평, 탁구장, 창고, 컨테이너 창고가 있습니다. 정원은 넓은 잔디마당과 정원수 육십여 그루, 놀이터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유실수 서른다섯 그루와 블루베리 아로니아 삼십 주가 심어져 있습니다. 넓은 텃밭과 집 뒤 산책로가 있고 열 대 정도 주차 가능합니다. 홍성 아이씨 오 분 거리로 고속도로 이용이 용이하고 덕산온천, 수덕사, 남당항, 안면도 등 서해바다가 인근에 있습니다. 오. 내포시도시 충남도청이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어서 각종 편의시설 이용이 용이하고 홍성터미널, 홍성역, 대형마트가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홍성 영등포 간 고속전철이 개통 예정이어서 서울까지 한 시간 거리로 빨라집니다. 귀농귀촌에 적합한 여러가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잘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토지면적 이천이백구십삼 제곱미터 육백구십오 평, 건축면적 백이십 제곱미터 삼십육 평, 부동산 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집 구할 땐 부동산 일일구.
중개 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일일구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검색창에 부동산 일일구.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일일구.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일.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이. 피씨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공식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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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비디 일일구 점 컴에서 사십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일일구 국내 일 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삼백만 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일일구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아홉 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오칠칠 일육이사로 전화주세요.